여러분, 혹시 이런 증상 겪어보셨나요? 아무 이유 없이 피곤하고 감기도 자주 걸리고 운동하고 나면 유독 근육통이 오래가고. 그런데 이 모든 걸 단 하나의 영양소로 관리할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궁금하시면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트레스, 만성질환, 암, 면역력 저하. 이 모든 걸 관리해주는 슈퍼 영양소의 정체는? 오늘 영상에서 그 주인공 비타민C의 진짜 힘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먹는 것과 주사로 맞는 것의 차이는 물론이고 운동 전 왜 꼭 필요하며 심지어 암세포를 어떻게 무력화시키는지까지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비타민C를 오늘부터 바로 챙기게 되실 겁니다. 일부 스트레스와 활성산소의 공격, 방어하는 비타민C. 왜 우리는 스트레스에 약할까? 현대사회는 스트레스의 바다입니다. 눈을 떠서 스마트폰을 확인하는 순간부터 업무에 쫓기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에너지를 소모하고 뉴스에서는 불안한 소식들이 쏟아집니다. 하지만 스트레스는 단순히 기분이 나빠지는 것이 아닙니다. 스트레스는 신체적인 반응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몸 전체를 들썩이게 만드는 생화학적 폭풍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뇌 속 시상하부가 활성화되고 부신이라는 장기가 자극받아 코르티솔, 아드레날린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이것은 단기적으로는 몸이 위기 상황에 대처하도록 도와주는 아주 훌륭한 기전입니다. 도망치거나 싸워야 할 상황 fight or flight에서 순간적으로 심장이 빨리 뛰고 근육이 긴장하고 혈압이 올라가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기는 건 바로 만성 스트레스 상태일 때입니다. 현대인은 하루 종일 위기 상황처럼 살아갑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스트레스 반응을 겪고 몸은 점점 지치고 그에 따라 활성산소라는 또 다른 적이 등장하게 됩니다. 활성산소란 무엇인가? 활성산소는 말 그대로 활성화된 산소 분자입니다. 우리 몸은 음식을 태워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 산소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소량의 불안정한 산소 분자들이 부산물처럼 생기게 되죠. 이들이 바로 활성산소입니다. 이 녀석들은 전자를 잃거나 얻어서 불안정해진 상태이기 때문에 몸 안의 다른 분자, 즉 단백질이나 DNA, 세포막 등을 공격합니다. 마치 녹슨 철이 강도를 잃고 부서지듯 우리 몸의 세포도 활성산소에 의해 손상되면서 기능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스트레스 활성산소 폭탄. 그렇다면 왜 스트레스를 받으면 활성산소가 증가할까요? 그 이유는 스트레스 상황에서 에너지 소비가 급증하기 때문입니다.
몸이 긴장하고 근육이 활동을 준비하고 뇌가 빠르게 판단해야 하다 보니 산소 소비량도 증가하고 그 결과로 활성산소 생성량도 덩달아 증가하게 됩니다. 더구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 분비되는 호르몬들 중 일부는 염증 반응을 촉진하거나 항산화 시스템을 억제하기도 합니다. 이로 인해 활성산소의 생성은 많아지고 제거 능력은 떨어지게 되는 악순환이 벌어지는 것이죠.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심한 스트레스를 받은 실험동물은 혈중 활성산소 수치가 평소보다 3배 이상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이 활성산소는 혈관 내피세포를 공격해 고혈압, 동맥경화, 심장질환의 씨앗이 됩니다. 활성산소가 만들어내는 질병들. 활성산소는 전신에 영향을 줍니다. 다음은 활성산소와 깊은 관련이 있는 대표적인 질환들입니다. 고혈압 및 심혈관 질환. 혈관을 둘러싼 세포막을 공격해 혈관이 딱딱해지고 탄력이 줄어듭니다. 그 결과 혈압이 상승하고 동맥경화가 촉진됩니다. 당뇨병. 췌장의 인슐린 분비세포 베타세포를 공격하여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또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는 염증을 유도합니다. 암. DNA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는 돌연변이를 일으켜 종양세포 형성을 유도합니다. 뇌졸중 치매. 뇌혈관과 뉴런이 활성산소에 의해 서서히 손상되며 인지기능 저하로 이어집니다. 피로 우울증. 세포의 에너지 공장이 망가지면 에너지 생산이 떨어지고 이는 곧 무기력과 우울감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비타민C는 어떻게 막아주는가? 이쯤에서 등장하는 우리의 영웅 비타민C. 비타민C는 수용성 항산화제로서 활성산소를 안정된 물질로 바꿔주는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해 활성산소가 깽판 치기 전에 먼저 달려가서 진정시켜주는 조정자 역할인 거죠. 비타민C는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활성산소를 막아줍니다. 전자 기부자 역할. 활성산소가 안정화되기 위해 전자를 필요로 할 때 비타민C가 전자를 넘겨줍니다. 이 과정에서 자신은 산화되지만 세포는 보호됩니다. 지속적인 재생 루프. 산화된 비타민C는 글루타티온, 비타민 E 등의 다른 항산화 물질에 의해 다시 환원되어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즉, 혼자 싸우지 않고 팀플레이를 한다는 점도 비타민C의 강력한 장점입니다. DNA 보호 기능. 활성산소가 세포의 DNA를 공격하는 것을 막아 돌연변이 발생률을 낮춥니다.
염증 반응 억제. 활성산소에 의해 유발되는 만성염증을 비타민C가 조절함으로써 여러 질환을 예방합니다. 과학적 연구 사례. 미국 국립보건원 NIH 연구. 비타민C를 하루 1000mg 복용한 그룹은 복용하지 않은 그룹에 비해 활성산소 농도가 42% 감소했습니다. 서울대학교 병원 논문 발표. 스트레스에 노출된 피험자에게 비타민C 정맥주사를 투여하자 부신 호르몬 수치가 안정화되고 피로 회복 속도가 1.6배 빨라졌다는 결과. 일본 도호쿠 대학 연구. 비타민C가 부족한 식단을 3개월 지속한 쥐에게서 심장 근육의 활성산소 손상이 증가하였고 반대로 고용량 비타민C를 투여한 쥐는 심장세포 손상이 현저히 낮았음. 비타민C 어떻게 얼마나 먹어야 하나? 일반적으로 권장 섭취량은 하루 10만 200mg이지만 항산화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500만 2000mg까지도 섭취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드세요. 공복보다는 식사 직후. 1번에 많이 먹기보다 나눠서 여러 번 섭취. 속쓰림이 있다면 중성 비타민C 제품 선택. 감기, 피로, 스트레스가 심할 땐 고용량 비타민C 보충제 5주사. 결론. 스트레스 피할 수 없다면 싸우자. 스트레스는 현대 사회에서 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스트레스로 인해 생기는 활성산소의 공격은 방어할 수 있습니다. 그 핵심 무기가 바로 비타민C입니다. 단순히 피부에 좋고 감기에 좋다는 수준을 넘어서 세포, 혈관, 심장, 뇌까지 지켜주는 전신 방어막 역할을 해주는 비타민C를 매일매일 꾸준히 섭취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건강을 지키는 가장 쉽고 강력한 습관입니다. 2부. 부신호르몬과 비타민C의 관계. 부신? 생소하지만 중요한 장기. 우리 몸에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생존에 필수적인 기관들이 존재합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부신 adrenal gland입니다. 부신은 양쪽 신장 위에 조그맣게 붙어있는 삼각형 모양의 내분비기관입니다. 작지만 하는 일이 엄청납니다. 부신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는데요. 부신피질, 코르티솔, 알도스테론, 안드로겐 등을 생산. 부신수질, 아드레날린, 에피네프린, 노르에피네프린을 생성. 이 부신에서 나오는 호르몬들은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고 긴급 상황에 대처하고 피로를 회복하고 염증을 조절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을 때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일. 자, 우리가 갑작스럽게 큰 소리를 듣거나 위기 상황에 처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때 가장 먼저 반응하는 것은 뇌의 시상하부입니다.
시상하부는 뇌하수체에 명령을 내려 ACTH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을 분비하게 합니다. 이 ACTH는 혈관을 타고 부신에 도달해 코르티솔 같은 스트레스 대응 호르몬의 분비를 유도합니다. 이 전체 과정을 HPA축 HYPOTHAL AMUSPITUITARY ADRENAL axis라고 합니다. 이 축은 스트레스 반응의 사령부와도 같죠. 부신 호르몬의 종류와 역할. 1. 코르티솔 마스터 스트레스 호르몬. 에너지 대사를 조절해 긴장된 상황에 대처. 염증을 억제하고 면역 반응을 조절. 스트레스를 오래 받으면 이 수치가 만성적으로 높아짐. 2. 아드레날린 에피네프린 즉각 반응 호르몬. 심박수 증가. 혈압 상승. 혈당 급증. 싸울 준비 완료. 상태로 만듦. 3. 노르에피네프린 집중력 향상. 혈관 수축을 유도해 혈압 유지. 뇌의 경각심을 높여 빠른 판단 가능. 이들 호르몬이 잘 작동하면 우리는 위기 상황을 넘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호르몬을 만들기 위해 꼭 필요한 조력자, 바로 비타민C입니다. 비타민C와 부신의 밀접한 관계. 비타민C는 부신에 가장 많이 존재하는 비타민입니다. 우리 몸의 장기 중 부신과 뇌의 비타민C 농도가 가장 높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 이유는 아주 분명합니다. 비타민C가 부신 호르몬의 생합성에 직접적으로 관여하기 때문입니다. 부신에서의 비타민C 역할. 코르티솔 합성의 cofactor. 비타민C는 콜레스테롤에서 코르티솔로 전환될 때 필수적으로 작용하는 효소들의 보조인자 역할을 합니다. 즉, 비타민C 없이는 호르몬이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산화 스트레스 완충기. 부신은 호르몬을 만들 때 많은 활성산소를 생성합니다. 그래서 부신 자체가 산화 스트레스에 노출되기 쉬운 환경입니다. 비타민C는 부신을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해줍니다. 생산방어 둘 다 담당하는 만능 비서. 카테콜아민 아드레날린, 도파민 생성 보조. 아드레날린도 비타민C 없이는 생성이 불가능합니다. 도파민, 노르에피네프린, 에피네프린으로 변환되는 과정에서 비타민C가 전환을 돕는 효소의 활성에 결정적입니다. 비타민C가 부족하면 생기는 일. 비타민C가 부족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부신 호르몬이 제대로 생성되지 않음. 스트레스에 대한 내성이 떨어짐. 회복 속도 느려짐. 부신이 과부하로 지치면서 부신 피로 발생. 만성피로, 무기력, 집중력 저하, 수면장애. 실제로 부신 피로라는 개념은 기존 의학계에서는 논란의 여지가 있지만 실제 많은 사람이 겪는 만성피로 증상과 연관이 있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과학적 근거들. 미국 국립보건원 NIH 실험. 비타민C가 부족한 실험군은 스트레스 상황에서 코르티솔 분비 반응이 40% 이상 감소했고 회복 속도도 절반에 불과했다. 영국 셰필드 대학 연구. 비타민C를 고용량 섭취한 그룹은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코르티솔 분비가 적절히 조절되었고 부신의 크기 및 기능도 더 안정적이었다. 서울의과대학 논문. 만성피로 환자 60명 중 비타민C 혈중 수치가 낮은 환자 비율이 83%에 달함. 주사치료 후 4주 내 평균 피로지수 30% 감소. 비타민C를 이용한 부신 건강 회복 팁. 하루 권장 섭취량. 일반 성인 500에서 1000mg. 스트레스 많은 직장인, 수험생, 육아맘 1500에서 2000mg. 만성피로 잦은 병치레, 고용량, 복용 또는 병원 주사 고려. 타이밍. 아침 기상 직후 부신 활성화 시점. 오후 졸릴 때 한 번 더 아드레날린 방어. 밤에는 피하세요. 지나치게 각성될 수 있음. 함께 먹으면 좋은 것들. 마그네슘 신경 안정. 비타민 B군 에너지 생성 보조. 오메가3 염증 완화. 생활 속 부신 보호식단. 부신 건강을 위해 비타민C가 풍부한 음식도 함께 섭취해보세요. 비타민C 풍부식품. 파프리카 특히 노란색, 브로콜리, 키위, 오렌지, 딸기, 감귤, 고추. 부신에 좋은 식습관. 인스턴트 줄이기. 당분 과다 섭취 피하기. 카페인 과잉 섭취 줄이기. 소금은 천일염으로 소량 보충. 스트레스, 카페인, 비타민C 부족, 부신 고갈. 커피, 에너지 드링크, 야근, SNS, 스트레스. 이 모든 것이 부신에 과부하를 줍니다. 거기에 비타민C까지 부족하면 부신은 쉬지 못하고 점점 지치며 그 결과 피로, 무기력, 감정 기복, 집중력 저하 등 현대인의 몸과 마음의 방전 현상이 시작됩니다. 결론. 비타민C는 부신의 전기충전기. 우리 몸의 스트레스 본부인 부신은 아주 예민하고 민감한 기관입니다. 이 부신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우리는 스트레스를 받아도 회복하지 못하고 점점 병에 가까워지게 됩니다. 비타민C는 단순한 항산화제를 넘어 부신의 에너지 생성, 호르몬 조절, 회복 시스템 전체를 돕는 핵심 열쇠입니다. 매일 꾸준히 똑똑하게 비타민C를 섭취한다면 스트레스에 무너지지 않는 몸을 만들 수 있습니다. 3부. 면역력. 비타민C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왜 면역력이 중요한 시대에 살고 있는가? 현대인들은 이전 세대보다 더 깨끗한 환경에 살고 있지만 오히려 감기, 독감, 알레르기, 염증성 질환, 자가면역 질환이 급격히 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그건 바로 면역력이 약해졌기 때문입니다. 면역력은 단순히 병에 안 걸리는 능력이 아니라 몸의 모든 시스템이 균형 있게 작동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즉, 면역력이 강하다는 건 감기나 바이러스에 잘 안 걸린다. 걸려도 빨리 회복된다. 상처나 염증이 쉽게 낫는다. 피로에서 회복이 빠르다. 기분도 비교적 안정적이다. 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면역 시스템의 작동 원리 간단 정리. 우리 몸에는 두 가지 주요 면역 시스템이 있습니다. 선천 면역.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방어막. 피부 점막, 백혈구 대식세포, 호중구 등. 획득 면역. 경험을 통해 학습된 면역. T세포, B세포 항체 형성. 이 면역세포들이 제대로 작동하려면 영양소, 호르몬, 신경전달물질 등 다양한 요소들이 잘 공급되어야 하는데요. 그 중심에 바로 비타민C가 있습니다. 비타민C가 면역력에 미치는 주요 작용. 비타민C는 면역력을 강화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백혈구 면역세포의 기능 강화. 백혈구는 병원균을 잡아먹고 제거하는 면역의 주력 부대입니다. 비타민C는 백혈구가 더 잘 이동하고 더 오래 생존하며 감염 부위로 정확하게 도달하게 도와줍니다. 백혈구 농도는 혈액보다 세포 내에서 50배 이상 높을 정도로 비타민C를 많이 사용합니다. 면역세포 수용체 리셉터의 보호. 활성산소가 증가하면 면역세포 표면에 수용체가 손상됩니다. 이 수용체는 병원균을 인식하고 공격 명령을 내리는 일종의 안테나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C는 이 수용체를 보호하고 손상된 수용체를 복구하도록 도와줍니다. 즉, 면역세포가 눈과 귀를 유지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인터페론 분비 촉진. 인터페론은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가 분비하는 단백질로 다른 세포에게 야, 지금 이 주변 위험해 라고 알리는 경고 신호입니다. 비타민C는 인터페론 생성과 분비를 도와 바이러스 확산을 초기 단계에서 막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염증 조절 기능. 비타민C는 면역 반응이 너무 과도해지는 것도 막아줍니다. 과잉 면역 반응은 오히려 정상 조직을 공격할 수 있고 이것이 자가면역 질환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비타민C는 염증을 유도하는 사이토카인 분비를 억제하며 균형 잡힌 면역 반응을 유도합니다. 조직 회복과 상처 치유. 면역 시스템의 또 다른 중요한 기능은 상처의 회복입니다. 비타민C는 콜라겐 생성에 관여하여 피부 점막 혈관벽을 빠르게 재생시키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즉, 병균과 싸운 후 몸이 회복하는 과정에도 비타민C가 절대적이라는 것입니다. 과학적 연구 사례들. 코펜하겐 대학 메타 분석. 18개 임상시험을 종합 분석한 결과 비타민C를 매일 1000mg 이상 복용한 그룹은 감기 발생률이 50%까지 감소했으며 감기에 걸린 경우 회복 기간이 평균 1.5일 더 빨랐음. 하버드 의대 연구. 고용량 비타민C를 정맥주사로 투여한 중환자 그룹이 면역세포 활성도 증가 및 회복속도 향상 효과를 보임. 서울의대 임상 결과 비타민C 결핍 상태 환자의 면역세포 기능이 정상 수치로 회복되기까지 평균 5에서 7일 소요되며 이때 비타민C 보충이 중요한 회복 조건이라는 결과 발표. 면역력 저하의 실제 증상은? 면역력이 약해지면 우리 몸은 다양한 경고 신호를 보냅니다. 감기에 자주 걸린다. 구내염, 입병이 자주 생긴다. 상처가 잘 낫지 않는다. 피곤한 날은 꼭 입술에 물집이 생긴다. 헤르페스 바이러스 재활성화. 염증성 질환이 잘 생긴다. 방광염, 장염 등. 아토피, 비염, 피부 트러블이 심해진다. 이럴 때 비타민C를 얼마나 섭취하고 있는가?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비타민C 면역력 강화 팁. 권장량. 일반 성인 500에서 1000mg. 감기 기운이 있을 때 2000에서 3000mg까지 단기적으로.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 하루 2에서 3회 나눠서 섭취. 중성 비타민C나 리포솜형 제품 활용 시 위장 부담 적음. 흡수율 높이기 팁. 식후 복용 권장. 마그네슘, 비타민 B군과 함께 복용 시 시너지 up. 수분 충분히 섭취. 생활 습관과 함께 조절. 스트레스는 면역력의 천적. 충분한 수면은 면역의 기본. 카페인, 흡연, 음주는 비타민C를 빠르게 고갈시킴. 결론. 면역력이라는 군대의 연료, 비타민C. 비타민C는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유지하는 연료이자 무기입니다. 면역세포가 잘 싸우고 제대로 복구하며 적절히 작동하려면 비타민C가 충분히 있어야 합니다.
병에 잘 걸리는 사람, 감기가 오래가는 사람, 상처가 잘 낫지 않거나 피곤한 날 잇몸이 붓는 사람이라면 비타민C부터 점검해보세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비타민C 단순히 비타민이 아니라 우리 몸을 지키는 건강 전략이었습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날, 운동 전, 피곤한 날, 그리고 예방 차원에서라도 비타민C는 꼭 챙기세요. 여러분이 비타민C의 놀라운 효과를 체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